자, 새로운 벌로 한번 하자. 새로운 벌로. 새로운 벌로. 이렇게. 자, 날개를 잡아주고, 집게로 잡아주면은, 자, 이렇게 벌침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여기로. 자, 벌침 뽑았어. 이게 벌침 보이냐? 벌침 보여? 이게 벌침이거든. 잘 봐봐. 이거를, 봐봐. 손에다가 탁 놔주면, 아, 뜨거, 씨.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 엉덩이 실룩실룩 거리면서 들어가지. 실룩실룩 거리는 거 보이냐? 응? 실룩실룩 거리는 거 보여? 응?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응? 보이지? 실룩실룩 거리면서 들어가는 거야, 이게. 응? 근데 절대 벌침을 처음 맞는 사람들은 팔에다가 테스트를 해야 돼. 왜냐하면은 자기 몸이 이제 이 벌침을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 그걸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팔에다 일단 우선적으로 팔에다 먼저 테스트를 해야 돼. 응, 알러지 있나 없나. 이렇게, 그러지? 그 빨개지지. 효능은 뭐 그런 뭐 염증 생긴 데도 좋고, 하여튼 뭐 나도 뭐 주워 들어가지고 자세한 건 모르는데, 아씨, 따가, 아씨, 깊게 들어간다. 아씨, 아씨, 아, 깊게 들어갔어, 깊게 들어간다. 아씨.